근데 너무 덥다. 에어컨을 틀자니 당구가 추워하고 어떡하지? 합방하는데 선풍기 켜기 좀 그런가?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제 선풍기 소리를 한번 들어주세요. 잠시만요. 자, 브금 끄고 한번 들어봅시다. 어떠신가요? 선풍기 소리 많이 들리시나요? 아, 그러면 혹시 그 무엇이단가 디스코드에도 들릴까요? 이 소리 좀 거슬릴까요? 그 정도로 큰가요? 기다려보세요. 제가 한번 제 방송으로 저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음. 내가 들어보면 알지. 방송으로 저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음. 내가 들어보면 알지. 방송으로 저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음. 내가 들어보면 알지. 방송으로 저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음. 내가 들어보면 알지.
잠깐만.
방송으로 저의
어떻게 들어야 잠깐만.
내가 방송으로 저의
이거 어떻게 들어야 되는 거지? 어떻게 들어야 잠깐만.
내가 방송으로 저의
이거 어떻게 들어야 되는 거지? 어떻게 들어야 잠깐만.
내가 방송으로 저의
이거 어떻게 들어야 되는 거지? 어떻게 들어야 잠깐만.
내가
아니 이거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어떻게?
잠깐만.
아니 이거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어떻게?
뭐 선풍기 소리가 안 들리는데 이게 내 마이크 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아니면 뭐 어떻게 들리는 거야? 소리가 안 들리는데 이게 내 마이크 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아니면 뭐 어떻게 들리는 거야? 소리가 안 들리는데 이게 내 마이크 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아니면 뭐 어떻게 들리는 거야?
모르겠다. 이거
이게 내 마이크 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아니면 뭐 어떻게 들리는 거야?
모르겠다. 이거
이게 내 마이크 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아니면 뭐 어떻게 들리는 거야?
모르겠다. 이거
이게 내 마이크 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나는 뭐야?
모르겠다. 이거
이게 내 마이크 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우주가 내게 노래하고 있어. 우주가 내게 노래하고 있어. 우주가 내게 노래하고 있어.
마마가 몇 명이야? 키키키키키 베올라님의 키키키키키. 마마가 몇 명이야? 키키키키키 베올라님의 키키키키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우주가 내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마마가 몇 명이야?
우주가 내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질 어질하구먼.
우주가 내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질 어질하구먼.
아니, 선풍기 소리 들어보려고 했는데 어떻게 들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선풍기 소리가 들리는 건가?
돌림 노래 한 곡만 불러보시죠.
아니, 님들 다시 한 번만 들어봐요. 선풍기 소리 들려요?
이게 바로 천재의 방송가인가.
<laughs> 아니, 선풍기 소리를 들어보고 싶은데 안 들려. 소리가 있을 때랑 없을 때 차이를 모르겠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귀가 안 들려요? 저런, 저러러런 마마의 함정에 빠져버렸군요.